마이너스 칠의 제곱의 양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랬는데 마이너스 칠의 제곱은 사십구잖아요. 그쵸? 사십구의 제곱근을 구해보면 여기에 있는 플러스 마이너스 칠이에요. 어떤 수를 제곱해서 사십구가 되는 x의 값을 구하면 플러스 마이너스 칠이라는 거죠. 음, 음, 음. 플러스 마이너스 칠. 음. 그때 이 아이의 양의 제곱근은 양의 제곱근은 칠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루트 십육이라는 아이는 아 그게 a가 되는 거고, 루트 십육이라는 거는 사니까 사의 음의 제곱근을 구하시오. 어떤 수를 제곱해서 사가 되는 수, x는 플러스 마이너스 이가 되죠. 그쵸? 여기에서 음의 제곱근을 구하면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죠. 그게 b라는 거예요. 그래서 a 곱하기 b를 구하라 그러면 칠 곱하기 마이너스 이가 되어서 마이너스 십사 이렇게 되는 것이다 이 말이죠. 되겠죠? 먼저 주어진 식의 값을 계산해서 값을 구하라는 거죠. 요거는 사고 요거는 사십구다 이 말. 그것의 제곱근, 그것의 제곱근을 구하라. 그러한 것을 에이비라고 하겠다. 그랬을 때 곱의 값을 구하라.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다 이 말이죠. 되겠죠? 할 수 있습니다. 화이팅! 질문 좋아요. 네, 자주 하세요.